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어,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어요. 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돼요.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예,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네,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제 종가 배팅 기술자고요. 예, 종가 배팅도 하고 또, 어, 스윙 종목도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네, 종가 배팅이나 스윙 종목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우리 회원님들께, 어, 하루에, 어, 두 종목씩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또 세 시쯤에, 어, 종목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또 수익이 발생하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관심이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돼요. 네, 이 또 초보자분들, 어, 뭐 여러 가지 매매들을 많이 하시겠지만은 초보자분들 보면은 대부분, 어, 위험한 그런 매매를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또는 이제 막 급하게 화끈하게 이렇게 빨리빨리 수익 날 수 있는, 어, 그런 종목들을 찾아다니면서 매매를 하는데, 어, 그런 매매들이 결코 좋은 게 아니죠. 뭐 수익을 줄 땐 화끈하게 줄지 몰라도 손실을 입을 때는 어떻습니까? 내가 번 거에 두 배, 세 배를 토해내게 되는데요. 그렇게, 어, 이렇게 등락폭이 왔다 갔다 하면서 큰 그런, 어, 매매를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어, 한 달 됐을 때 깡통밖에 더 차나요? 남는 게 없어요. 하루하루 충실하게 안정적인 매매를 하면서 한 달 동안 꾸준히 했을 때, 어, 목돈이 생기는 것이죠. 근데, 어, 저는, 어, 이 종가 베팅도 뭐 잘못하면 엄청 위험하죠. 근데, 어, 최대한 안정적으로 이렇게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삼 일 지났을 때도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네. 당장 오늘 뭐 상승 안 한다 그래서 또 너무 이렇게, 어, 소, 의기소침해질 필요 없고, 또 이, 삼 일 후에라도 상승할 수 있는, 예, 그런 종목들로, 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일종의 안정, 안전장치죠. 안전장치.
될 수 있으면 어, 물리지 않고 예, 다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드리기 위해서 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옆집형이랑 같이 어, 종가 베팅도 하고 수익 종목도 하고 그러면은 어, 좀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 뭐 딸, 물론 뭐 다른 이런 분들한테 가서 뭐 또 수익 잘 내면 상관없지만은 뭐 잘 안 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또 뭐 다른 유로방 가서 이렇게 해봤는데 또 잘 안 되더라. 뭐 그런 것, 그런 분들, 예, 그냥 있을 수 있으니까, 어, 또 옆집형은 또 틀리니까요. 예, 그 사람들하고 틀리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우리 회원님들을 어, 안정적으로 어, 내가 오늘 크게 한 방 먹었다고 이렇게 뭐 친구한테 자랑하고 뭐 그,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예. 매일매일 뭐 단 일 퍼센트를 수익 내더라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어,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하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네, 원금 회복 확실하게 시켜드리겠습니다. 수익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리더스 기술투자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더스 기술투자 보면은 이미 많이 올랐죠. 여기서부터 어, 상승을 하기 시작해서 여기서 뭐 끝장을 보자는 것 같이 이렇게 어, 클라이막스로 이렇게 도달을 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욕심을 버려야 되는 곳이었죠. 여기서부터 이미 어, 이렇게 상한가를 때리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제 빠진다는 것은 벌써 여기서 어, 많이 올리고 끝을 봤다라는 거예요. 끝을 봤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딱 보니까 아, 지금 요번 주가 이 조정을 받는 주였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 크게 상승을 시킨 뒤 요번 주 동안은 계속 조정을 줬어요. 그러면은 이 조정이 아직 어, 요 오월, 어, 요 오주선 있는 데까지, 어, 오주선 있는 데까지 아직 안 왔잖아요. 이렇게 안 내려왔잖아. 이렇게 안 내려왔잖아요.
근데 이, 요런 경우에는 이제 뭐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가 바로 다음 주에 양봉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오주선까지 음봉으로 다시 빠지는 경우도 있다. 근데 이런, 요런 경우에 빠지는 경우도, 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거 좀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근데 월봉상 봤을 때는 양봉, 양봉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어, 월봉에서 양봉이다 그래서 뭐 좋은 건 아니고요. 이렇게 꼬리가, 어, 길게 생겼기 때문에 이, 이럴 경우에는 이제 뭐 끝까지 지켜봐야겠지만은 이 상태를, 어, 삼십 일까지 유지를 한다. 그러면은, 어, 칠월 달에는 이렇게 조정을 좀 받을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해양조. 네, 어, 보해양조 괜찮네요. 그죠? 여기 보면은 이제 요런 상승들이 이제 요렇게 요렇게 상승들이 있는데, 어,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요 밑으로 한번 빠졌었죠. 그리고 요 육십일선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다시 또 이렇게 올라오고. 어, 요 밑으로 안 빠지네요. 그죠? 요 육십일선이 쭉 가고 있는데, 요, 요, 요 선은 이제 한번 빠졌는데 여기서는 빠지지 않아, 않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주봉 보니까 어때요? 여기 밑으로 안 빠져. 여기 밑으로 안 빠진다. 한번 빠졌죠. 여기서. 한번 빠졌지만은 어떻게 됐어요? 한번 빠졌지만 다시 바로 올라왔다. 그러면 요 밑으로는 누군가가 빠지는 걸 싫어한다라는 거죠. 그럼 뭐 돈 많으신 분이 분명히, 어, 그 빠지는 걸 싫어하는, 음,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렇게 봤을 때 이 이제 위에서 이렇게 또, 어, 십 주선이 이렇게 가로막고 있는데, 여기 요 부분을, 어, 돌파를 좀 시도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모습이죠. 아직 돌파는 하지 않았지만 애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죠. 이거 월봉으로 보자고요. 월봉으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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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을 계속 주면서 여기 오월선을 전혀 오월선 밑으로 전혀 내려오지 않으면서 계속 양봉을 주고 있다. 이런 경우에 어 다음 달, 그래서 유월달 요렇게 양봉을 유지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칠월달에도 이렇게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양봉, 양봉, 계속 양봉이니까. 예. 한국전자홀딩스. 네, 요거 이제 보면은, 어, 금요일날 큰, 큰 시세가 한번 터졌었죠. 여기서 크게 한번 터졌었는데, 끝까지 올렸다가 쭉 빨아먹었어. 이 세력의 이 농간인가, 이 또 거래량은 뭐 그렇게 크게 터지진 않았는데요. 예. 일단 주봉을 좀 보자고요. 어, 주봉을 보니까 크게 상승을 시킨 후 다시 밑으로 이렇게, 어, 빠지는 요런, 어, 시간이 굉장히 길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 이십 주선이 올라오면서 잡아줬죠. 빠지는 걸 넌 더 이상 빠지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얘가 잡아줬어요. 얼마나 고맙겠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떨어지는 걸 잡아줬으니까. 그런데 잡아줬는데, 아, 이제 좀 기-, 어느 정도 기운을 좀 회복하는 눈치예요. 그죠? 여기서부터 쭉 떨어지면서 큰 치명타를 좀 받았지만은 다시 기운을 차리고 요런, 어, 십 주선을 돌파를 하면서, 어, 다시 우상향을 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월봉으로 보면은, 어, 그림이 좋습니다. 그림이 좋아요. 상승을 크게 한번 하고 그동안 여기서 조정을 맞았다라는 거죠. 조정을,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난 우상향을, 어, 이제 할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그잭스. 네, 이그잭스도 보면은 큰 상승을 한번 때린 후 쭉 빨아먹으면서 거래량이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전날보다는 증가를 했어요. 일단 주봉을 보자고요. 주봉상 보면 어떻습니까? 요 구간이죠. 천구백 원짜리. 일단 천구백 원짜리까지 왔어요. 왔는데 여기서 친구 엄마가 또 심부름 한 번 더 할래? 라고 했더니 흔쾌히 이렇게 또 심부름을 한 번 갔다 왔어. 또 갔다 왔어. 원래는 이런 경우가 생기면은 대부분이 심부름을 한번 시켰으면은 갔다 와요. 요분은 첫 번째 말을 잘 들어. 근데 두 번째는 안 갈라 그러죠. 한번 갔다 왔으니까. 근데 또 갔다라는 건 굉장히 얘가 착한 애라는 거예요. 얘가 착하다. 예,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월봉상 보자고요. 그러면 이제 어 밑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밑에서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을 꿈꾸고 있다라는 거. 우상향을 꿈꾸고 있다. 네, 월봉상 어, 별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 한 어, 흐름을 아직 지금 흐름을 어, 좋게 타고 있다라는 거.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감성코퍼레이션, 네, 요거는 딱 봐도 어때요? 여기서 상승을 시켜놓고 올렸다 쭉 빨아먹으면서 여기까지 내려왔어. 그러면서 음봉을 만들고 거래량이 엄청 커졌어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이 큰 거래량 뭐예요? 다 뒤진 거죠. 예, 여기서 다 뒤졌다. 어, 따라 붙은 애들 다 뒤졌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계속 상승을 했죠. 여기서 큰 상승을 한번 했어. 큰 상승을 하고 옆으로 쭉 가다가 다시 큰 상승을 또 내, 또 날리고, 그러면서 어, 이렇게 옆으로 쭉 갔어. 쭉 가다가 여기서 어떻게 해요? 피날레를 한 거죠. 여기서 피날레를 했다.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쭉 끌어 당겼다. 그리고 쭉 빨아먹었어. 그러면 이 상태로 또 상승이 나올까요? 이런 모습을 가지고는 상승을 하기 힘들겠죠, 아무래도. 그럼 이제 월봉을 보자고요. 네, 뭐 월봉상은 어, 꾸준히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월봉상은 나쁘지 않아요. 그러나 이 주봉, 일봉과 주봉 이 시간차가 발생을 하죠. 이, 그렇기 때문에 이 월봉에서 좋다 그래서 일봉하고 주봉이 좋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상승을 어, 꾸준히 하고 있지만은 또 여기서 어, 조정을 좀 받죠. 주식이 어디 계속 상승만 했나요? 아니, 또 조정을 받기도 하죠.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걸 좀 생각을 해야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경남스틸.
네, 요거는 이제, 어, 양봉 양봉 하면서 이렇게 좀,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근데 요 아더왕의 칼 같은 요런 모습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은, 어, 일단, 어, 요 보면은 이 경남 스틸 같은 경우에는 주봉상 봤을 때 엄청난 높이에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보세요. 엄청난 높이에 올라가 있죠. 엄청난 높이. 어, 요 높이에서 다시 또 올라가요. 이렇게 크게 상승을 주고 또 올라간단 말이에요. 또 올라갔는데 여기서 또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물론 올라가기는 살짝 올라갈 수 있어요. 뭐 사천오백 원까지도 어, 상승을 줄 수가 있겠죠. 근데, 어, 요렇게 높이 오른 상태의, 어, 이런 종목은, 어, 만약에 잘못됐을 때를 생각해. 내가, 어, 여기 들어가서 먹을 게 조금 있어. 먹을 게 있는데 만약에 여기 잘못됐을 경우에는 내가 최고점에 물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죠. 네, 이제 거의, 어, 거의 상승 끝에, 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런 것, 어, 먹을 게 있다고 들어갔다가 물리게 되면은 최고점에 물리게 되기 때문에, 어, 요런 거는 그렇게, 어, 뭐 그렇게 조-, 좋아 보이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상승을 하지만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네. 어, 웰바이오텍. 네, 요거는 이제 크게, 어, 상승을 좀 보여줬죠. 크게, 어, 상승을 보였다가 곤두박질 쳤어요. 곤두박질을 치고, 어, 보니까 이제 주봉상 보니까 크게 상승을 한 상태에서 쭉 빠졌어요. 그죠? 여기 이십 주선 있는 데까지 쭉 빠졌잖아요. 빠졌다가, 어, 다시 이렇게 올라가려고, 어, 하고 있는데 여기서 조정이, 조정이 좀 심하다라는 거죠. 이 풍차 돌리기가 좀 심하다. 어, 이, 이 꼬리가 위아래가 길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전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요런 것들로 인해서 회전을 하면서 뭘 회전시키겠어요, 여러분들? 돈을 회전한단 말이에요. 돈을, 돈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돈을 돌리면서 폭탄 돌리기 식으로 이렇게 돈을 회전시키는, 여기 바로, 어, 그래서 이 바람개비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보면은 결국에는 어, 이런, 어, 상승과, 어, 조정, 그리고 다시 이런 우상향을, 어, 보이려고, 어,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거. 그러면 요 모습에서 뭘 할 수 있나요? 세력들이, 어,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장난질을 치고 있다라는 거죠. 요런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다. 예, 이렇게, 어, 폭락시키는, 어, 이유가 바로 그런 데 있다라는 거죠. 유니온 머티리얼. 네, 어, 요거는 이제, 음, 지금 보면은 음봉이 지금 너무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음봉이 이렇게 많은데, 주봉을 보면은 깔끔해. 깔끔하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좀 그리면서, 어, 있었는데, 다시 여기 밑에서 요렇게 있다가 다시 요 박스권 안으로 재진입을 했죠. 여기서 재진입을 했죠. 요렇게. 아, 요, 요 그림을 잘못 그렸네요. 그죠? 요, 여기, 요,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박스권 안으로, 어, 다시 재진입을 해, 하는 걸 알 수 있죠. 요 부분에서 이렇게 박스권으로 다시 재진입을 했다. 왜 진입을 했을까요? 이거 그냥, 어, 밑으로 떨어지게 놔두면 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진입을 하는 이유가 있었을, 있지 않을까? 진입을 하는 이유가. 그러면서 보면은 요 사천오백 원을 뚫기 힘들어해요. 그죠? 뚫기 힘들어 한단 말이에요. 가만히 보시면은, 어, 요런 것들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